어, 어 이게 좀 특이하네요. 건축물이.
예, 빔 쏴서 여기 스크린 걸어서.
아, 이쪽에다가요.
예, 예, 예.
와, 야, 이거 되게 좋아하시는데.
아파트에서 누리지 못하는 이런 입체감들 있잖아요.
네, 네.
그걸 위해서 이런 이제 오픈 천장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거든요.
와, 다 내려다 보인다.
진짜 끝판왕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풍광은 쉽지 않거든. 진짜 없어요.
예.
여가 죽이어 이쪽으로 계곡.
죽여요? 여기가 앞전에 봤던 영상 오십구만 원 뭐 했잖아요.
네.
그거랑은 아우.
아우, 비, 이게 안 되지.
<laughs> 뭐 계곡 있어도 어떤 계곡인지 또 봐야.
그렇죠. 어, 어,
함께 가볼까?
야, 이제 진짜 봄이 코앞으로 왔네. 네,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어, 오늘 이제 용문 쪽에서 뭐 좋은 땅이 있다 해서 이제 보러 왔는데, 여기가 예전에 왔던 곳 같은데 역시나 세컨하우스 전원주택은 양평이네요. 주말 별장의 요지. 아우. 네, 안녕하세요. 어, 다들 여기 몰려 계시네요. <laughs> 왜 또 피합니까 얼굴을 또. 오, 예전에 여기 왔던 제가 명품 개발인가 명품주택 촬영 한번 했었던 곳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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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이제 선배님이신데 집을 모델하우스를 집을 여기다 일부러 이렇게 지어 놓은 거예요.
예. 아, 아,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그러니까는 여기 무슨 집을 먼저 보고 이동하자고 하셨는데 이 녀석이 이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네네. 예, 예. 네네네. 그런 식으로.
어, 어, 이게 좀 특이하네요.
예.
건축물이.
아, 요즘에는 이제 밝은 색깔이고 요 모양새 있지 않습니까?
예.
디자인. 예, 디자인이 뭐 그렇다고 엄청난 특출난 건 아닌데, 예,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모델을, 예.
오. 예. 야, 개방감이 되게 좋네요.
여기가 주방, 예, 여기가 주방이고요.
네.
예.
전면이 다 통창으로 돼 있어서 뭐 나중에 뭐 커튼이라든가 뭐 블라인드 하면 되겠고, 어, 여기는 지금 대리석으로 바닥에 어, 돼 있는 거, 이게 세평.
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 그때는 주택이 건축물이 되게 튼튼한, 예, 그런 느낌인데 지금은 아, 요 밖에다가 이거 이게 고정이 된 건가요?
네네.
이렇게.
예, 예, 예. 고정이 된 겁니다.
어, 이쪽에다가 보일러.
예.
야, 근데 이게 좀 미관상 그 썩 좋진 않을 것 같네요.
그래서 이제 그, 그럴, 예, 그럴 수도 있고 다른 데도 설치가 가능한 걸로 알고 있고요.
나중에 뭐 다시 또 다른, 음, 보통 이제 썬룸 여기에 나와서 많이 생활을, 예, 하게 되는데, 이게 일 층이 열 평, 이 층이 일곱 평.
네네. 예, 예. 예, 예. 일곱 평. 네네.
이거는 그럼 건축물로 이게 들어가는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음. 오.
예.
지금 촬영하시나요?
예. 예, 촬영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네, 반갑습니다. 일단은 저희는 썬룸에 좀 진심을 많이 담았고요.
진심.
예, 예. 또 보시면 밑에 포세린 타일에다가 위에도 친환경 보드 쓰고, 그다음에 뭐 이렇게 무드 조명, 라인 조명이라든가 바베큐, 겨울에도 문 닫고 바베큐를 해 먹을 수 있게 저 환기장치 같은 걸 다 했어요.
이거, 예. 음. 그러니까요. 아, 호두를.
여기 양쪽에 환기장치 있고요.
아, 이거 그렇구나.
예, 이게, 이게 연결해서 쓸 수 있게 다 내와 저기로 다, 예, 처리를 했고요.
음.
환기장치까지 다 돼 있고요.
아, 환기장치였어요? 아, 힘펜 걸로?
예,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나중에 여기서 그 빔, 빔 쏴서, 예, 빔 쏴서 여기 스크린 걸어서, 예, 예, 예.
어? 콘, 콘센트가, 예. 아, 이쪽에다가요?
나중에 프로젝트 같은 거 볼 수 있게, 네, 다 시설이 다 돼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저희는 이제 난방이, 음, 저희는 일단 단열 있잖아요.
뭐, 네. 네.
단열에 좀 신경을 많이 썼어요.
어,
단열에. 그래서 집은 단열이 사실 전원주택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전원주택의 또 문제점이 그 겨울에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죠. 근데 그거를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난방 시스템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나름대로 신경을 많이 썼어요.
음.
초절전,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그냥 바닥만 데펴지는 게 아니라 복사열이 발생하는 그런 소재를 다 썼거든요.
아, 여기 이게 이렇게 강화마루.
예, 지금 보이지 않지만, 네, 우리가 특, 특수 저기를 써서 이거는 이제 일반 기존에 썼던 전기 판넬 필름이 아니고 이거는 실제 이제 복사열을 발생시켜서 전체 온도를 따뜻하게 해주는 거기 때문에 에너지가 거의 절반 이하로 떨어집니다.
그렇죠. 음. 아, 그래요? 이게 지금 가스로 지금 하게 된 건가요?
어, 바-, 여기 일 층 가스고 위에는 전기예요. 또 근데 전기도 똑같이 그 복사열, 예,
복사열로. 전기 필름은 바닥만 따뜻해서, 예, 누워서 이, 호하면 입김 불고 막 그랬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핵심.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바닥 있잖아요.
알겠습니다.
이 마루가 그냥 일반 똑같이 보이는데 보통 우리가 다른 지금까지 써왔던 거는 강마루나 강화마루를 쓰지 않습니까?
네. 음. 그렇죠.
근데 이 마루는 음, 아무리 해도 기스가 안 납니다. 웬만한 거 때려도.
아, 그래요?
예, 실제 똑같이 보이는 기스가 안 나요.
그럼 무거운 게 떨어지면은 그, 아, 그래요?
달라요. 어, 기스 거의 안 납니다. 굉장히 단단하고요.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요즘에 애완견을 많이 키우잖아요.
네.
애완동물을 많이 키워요. 애완동물들이 어, 강마루나 강화마루는 기스를 많이 내고 뭐 배설물 같은 거리, 배설물 같은 게 나오면 어, 이게 막, 예, 예, 얼룩지는 이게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어. 음. 얼룩지고 막 하잖아요. 예. 여기도 천장에 이렇게 또 분위기를 어, 좋아지네.
네. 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거실 창이 있는데 아까 요번에 단열을 많이 신경 썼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양평은 중부 이 지역, 이 지역인데 일 지역 기준으로 단열을 했습니다.
이 지역인데 홍천, 아, 강원도.
네.
알겠습니다. 여기가 지금 일곱 평이요?
네. 주방까지 해서 일곱 평입니다.
예.
화장실 다 해서.
일곱 평. 이거 그럼 오, 오, 요즘에 우리 체류형 쉼터가 또 핫하잖아요.
네.
아, 여기서 보니까 또 이건 여성분들이 딱 좋아하는,
예, 예.
네.
아, 타일을 저기다, 어, 저 거울 뭐야, 저거 약간 삐뚤어지긴 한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이게 또 포인트네요.
네.
네.
아, 밖으로 살짝 빼서 굳이 이제 가볍게 손 씻을 때는 안으로, 어?
네네.
아, 완전히 다 마감이 된 건 아니구나.
예, 예.
예.
아, 예, 여기 인덕션 들어갈 자리고
인덕션이 아직 안 들어가 있습니다.
예, 예.
네.
위에는 다 수납 공간. 아,
다, 다 슬라이딩 도어로 했습니다.
샤워실, 화장실을 슬라이딩 도어로. 음, 이게 완전히 백 퍼센트 지금 다 마감이 된 건 아니고, 그죠?
예, 조금 덜 됐습니다, 지금.
예, 덜 돼서 나중에 이런 데 조금 이런 레일이 다 보이, 보이게 되는 거야?
네. 아, 그래도 좀 그, 원래 그 카바가 있습니다.
아, 그죠?
네, 잘 하시네요.
가방, 예, 예.
네.
음, 깔끔하네요. 아, 그러게. 비데가 지금 기본
네, 기본 피디의 일체형 변, 예, 변기입니다.
호텔에 가야 있는데, 어, 수압식 청소.
아, 예, 청소건. 예, 예.
예, 이제 약간 찌꺼기 있으면 보기가 또 그러니까.
네.
지금 저희가 보일러 가동을 안 했기 때문에 발이 조금 시렵다는 거.
네.
<laughs> 어, 여기도 이제 약간 좀, 오, 그렇지. 나중에, 야, 꾸며놓고 보면은 훨씬 이쁜데.
네, 네.
뭐 저수지나 강이나 뭐 산림 딱 배경으로 하면.
네.
그쵸? 음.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보이는 게 다 기본 들어간다고 했으면 에어컨도 어,
네. 네.
네네.
기본으로.
아, 그러니까 에어컨이라 각 이제 별도인데,
요거는
아, 옵션인데.
네, 옵션인데, 네네.
야, 몇, 몇 분한테 뭐 해준다 이런 소리 아닙니까 지금?
음, 그거는 저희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이사님 이름을 걸고 가보까 이름을 걸고.
그래서 글쎄 건축은 제가 이 사장님이라 토지에 대해서는 제가 자신 있는데, 아니 그래서 건축은 우리 그 김 사장님이 뭐 건축을 몇 번 정도에 한해서는
어. 아, 갑자기 빼, 빼지 마시고, 야, 그래도 에어컨만큼. 어. 어.
네네네.
한번 그냥 좀 쿨하게 한번 얘기해 주십사 하는 그런 말씀 같아서 선착순으로.
음, 한, 뭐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한 다섯 분 정도는
예, 그렇게.
오.
에어컨은 그냥 서비스로 가겠습니다.
아, 예, 감사.
예, 아유, 드디어 하여튼 이게 저 박 피디님은 이거 갑자기 들어와서 나도 놀란다.
아니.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 야, 얼마나 당황하셨을까. 알겠습니다. 다섯 분 한정해서 드리겠다는 거고. 어, 이거 넓네요. 이 열 평인데 폭이.
예, 일곱 평, 밑, 위에, 위에 일곱 평.
어. 오우, 일곱 평 되게 크지 않나요? 음. 자, 이게 지금 갓 지어진 거라서 아직은 냄새가 좋은 냄새는 아니고.
네.
아, 어, 우리 밖에 지금 테라스가 있네요?
네, 한번 나가보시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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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난, 야, 아, 그죠. 그러니까 사실은 먼저 나가게 돼- 가고 싶은 마음이,
예.
예, 예,
아, 일단 보고 갈게요. 어, 그 정, 아, 이 정도구나. 그동안에 보던 다락방들랑은,
틀리죠. 차원이 좀 다르네.
어, 다른데?
예, 예.
예.
박공 지붕을 마감을 그냥 그대로 모양을 살렸습니다.
아, 박공으로 하셨구나.
예.
그러니까 더 이제 개방감 또, 어, 이, 맞아요.
예. 입체감 있게.
되게 넓어요.
예.
예.
위에 천창도.
아, 천창까지 넣었어요?
예.
예.
와, 야, 이거 되게 좋아하시는데.
예. 아, 이거 벨록스 거, 벨기에 벨록스 겁니다. 천창은, 하늘 보이는 천창은 벨록스가 사실 가장
예.
음,
예.
유명하죠.
사실은 여기서 이제 별이 떴을 때
예.
예.
별을 보고
예, 예.
네.
밤하늘을 보고 하는 게
예. 예.
그렇습니다.
약간의 차이지만 큰 차이.
예, 그렇죠.
네.
알겠어요. 여기는 지금 붙박이장으로.
예. 이게 이렇게 아주 넓어요.
예.
오, 오히려 깊숙이 아주 깊게.
음, 이게 뭐 이불장,
예.
네, 다 있습니다.
옷장.
이게 이렇게 이렇게 아주 깊어요.
예.
아, 여긴 뭐, 어, 수납 공간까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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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아, 테라스는 야, 없어도 솔직히 그죠? 없어도 괜찮은데 있음, 야, 이게 좋아요. 있으면 이게 창은 어디 거 이 시스템은
예, 그냥 이게 저기 시스템 차이입니다. 시스템도 일반 방화문은 저렴하긴 한데 시스템도가 디자인도 이쁘고 단열도 굉장히 잘, 예, 예,
어. 음. 네, 벌써 이중창 삼중인가?
예.
유리가 삼, 예, 삼중유리입니다.
네, 삼중이네요. 지금 비치는 게.
단열이, 단열이 잘 됩니다. 저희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단열에 저희는 신경을 좀 많이 썼습니다.
그러니까요. 신경을 많이 쓰, 예. 어, 이게 좀 옵션이 아닌?
아, 요거는 옵션입니다.
아, 그거 봐, 그거 봐, 역시나.
테라스는. 음. 테라스는 이제 이건 평, 평수에 안 들어, 열일곱 평이 안 들어가는 평수이기 때문에.
아, 그러네요.
예, 예.
안 들어가는 편이에요.
근데 이거 견물생심이라 했지 않습니까? 솔직히 이거 와서 보시면은
<laughs> 그렇죠.
네.
하고 싶어.
대부분들이 좋아하십니다.
네.
예.
네.
애들도 좋고 부부들도 나가서, 그리고 바베큐도 여기서 이렇게, 예.
예. 그렇죠. 이 층은 이 층대로.
카페 테라스를,
예. 예.
음.
카페 테라스를 그대로 좀 연출하려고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꾸미면 나와서, 그죠?
예.
벌써 나오면 이제 산바람, 이 공기 이런 게 느껴지잖아요.
예, 예. 예.
안에 있을 때는 뭐 아파트든 세컨하우스든 실내 실내인 거고,
음.
네.
그럼 이 우리가 지금 본 거가 평당 얼마 정도 예상하면 좀,
네. 사백오십까지 해보겠습니다.
사백오십, 예, 예.
음,
평당. 예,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예, 저렴한 편입니다.
지금 우리 쭉 일 층서 봤지만
예.
네.
이런 창도 그렇고 다 이게 시스템 창호 미국식, 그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삼중도, 삼중유리입니다.
열일곱 평.
네.
네.
그럼 어떻게 되죠? 따지면은
십칠. 건축비는 칠천육백오십이요. 예, 일, 이 층 해서, 예, 칠천육백오십.
열일곱 평 했을 때,
보여드릴게요.
예.
칠천육백오십이요. 예, 정확해요.
뭐 꼬리, 꼬리를 뭐 <laughs> 일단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훅 들어갔는데 에어컨이 원래는 예, 옵션인데.
<laughs> 아니, 예. 예.
어, 아이고.
<laughs> 이제 언제 들어오라 그랬어?
어, 이렇게 잘, 이렇게 리얼하게 촬영한 줄을 몰랐네요.
아, 리얼하게요? 어.
굉장히 리얼하게 해버리네요.
굉장히 리얼하게 얼굴 빨개져 버리네. <laughs> 아니, 만약에 제가 사러 왔을 때 전체가 칠백, 칠천육백오십이다 했을 때, 아, 오십은 뭡니까? 이렇게 한다 이거죠.
음,
어. 그럼 얘도 똑같이 목구조로 돼 있는 건가요?
예, 경량목구조.
아, 경량 목구조. 아, 옆에는 약간 슬림하게 돼 있구나.
작은데 소형, 소형주택이긴 한데 이십 평이니까.
예, 이십 평이요.
예,
야, 이 되게 크네? 저쪽, 저쪽이 있구나.
예, 예. 예, 예.
여기가 거실이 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와, 아, 이런 느낌.
예.
이거는 딱 전원주택. 예, 풍인데.
그렇죠. 그 충분하시죠. 예, 식구가 많지 않으시면 이 평수가 저거하고는 또 몇 평 정도 차이 나지만 좀 더 크게 보이죠.
어.
훨씬.
일 층이 열세, 썬룸까지 열세 평 정도 되고요.
예, 열세 평.
이 층이 일곱 평 정도 됩니다.
아, 이 층은 똑같이
예.
예.
옆에 건물랑 똑같이 일곱 평.
네. 네.
네.
야, 이거는 금액이 더 나가겠네. <laughs> 여기가 출입문이 되는 거예요?
아니요. 이 층 옆, 출입문 이쪽에 있죠.
예, 일로, 일로, 일로.
아, 이쪽이 좀 지저분해가지고.
네.
응.
거든요.
아, 이쪽으로.
예.
네.
이게 처음에 출입문만 밖에서 보는 게 이쁜데요?
네.
<laughs> 언제 없이 이렇게 됐구나. 아, 이거를 해서 이렇게 시원하게 보이는구나. 실링팬까지 하시고.
네.
어, 어, 이거야. 어, 나 제일 그 면, 어, 이게 처음 볼 때, 야, 뭐 창문이 막 떨어지는 거 아닌가?
네.
나 처음 깜짝 놀랐고요.
네.
예.
얘들은 이제 환, 환기 기능이 되는 게 좋죠.
어.
환기 기능이 돼서.
어이쿠, 그 맞아.
밖에 너무 들어오고.
나 처음에 환기도 안 되는 줄 알고 왜 문이 삐딱하게 막, 그때가 벌써 한 사 년 전, 오 년 전.
네. 네.
독일 살라만더.
당, 네.
음. 음. 분위기가 벌써 다르구만.
어디 놀러 온 것 같죠?
예, 예.
<laughs> 강원도 어디든 뭐 놀러 와서 이게 숙박하는 것 같은 그런 그 느낌이고, 이제 젊은 층들이 좋아하고 새로운.
음. 옆에는 사실 뭐 주말 별장, 뭐 세컨하우스 약간
네.
예.
그런 느낌이 강하다 하면 이거는 그냥 그, 예, 거주하는 전원주택
네. 거주하셔도 되세요. 네.
예, 맞습니다.
느낌이.
이제 화장실 건식 세면대를 따로 빼서 화장실 사용을 좀 편하게 해놨습니다.
음. 여기가 가볍게 세안도 할 수 있고, 여기는 샤워도 이렇게 일볼 수 있는 공간. 마, 이 맞은편 이쪽이 주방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 식탁인데요. 이 립사이즈 설명했어요.
어, 근데 일부러 이렇게 하신 건가요? 되게 뭐 이 튼튼하게 하시려고 이렇게 두껍게 하신 건가?
네, 일부러 좀
희망이라고 하면서,
어,
슬림하게.
예.
약간 얇게도 할 수 있잖아, 그죠?
음, 그럼요.
어, 아니, 다른 데 이제 건축할 때.
네. 아니, 아니, 이제, 이제 다음에 할 때는 이제,
만약에 그렇게 원하시는 분이면, 그죠?
어, 가능하시죠.
음.
네.
튼튼해 보이긴 하지만 약간 좀 둔탁해 보여서. 음. 아, 이렇게.
나가.
아, 그래. 이 썬룸 이쪽에
네.
여기서 주방에서 요리를 하고, 이쪽으로 똑같이 여기도 아까 세 평.
여기서 프로젝트 스크린 걸고 여기서 프로젝트 쏠 수 있게.
예, 예. 음. 그리고 어, 어, 환기 폴딩 도어니까는 언제든 환기가 되고 출입 지역에서 가능한 거고.
네. 네. 다 맞춤식으로 해놨죠.
음, 알겠습니다. 자, 네, 여기 똑같이 여기도 멀박으로 해서 어, 이 층도 일곱 평으로.
방이 없습니다.
아, 여기는 화장실 있구나.
화장실 없어요.
아, 화장실 아니야? 그럼 뭐죠 여기는?
네. 방이 두 개예요.
아, 두 개로. 아, 이건 또 여기에 또 그런 이점이 또 있네. 그러면 아이들과 어른 방을 또 나로 나눌 수
네네네.
예, 예, 예,
맞습니다.
있는 거고.
예,
네네네네. 네.
아, 이게 또 여기가 천창 있고. 아, 우리가 저쪽 선 일곱 평이 넓게 보였는데,
네.
음, 여기도 방 개념 아닌가 이거는?
예, 방 개념이죠. 방이죠.
오픈방이네요.
그렇죠. 오픈을 해놓은 방이죠.
예.
어.
예, 소비자들이 원하시면 여기를 막아서, 예, 그
네. 음.
방을 만들어 드릴 수도 있어요. 이거를, 이거를 바닥을 깔아가지고 오픈 천장을 안 하고 여기를 더 넓게 쓸 수도 있고.
아, 저기 끝까지요?
예, 그렇죠.
연결해서.
그러네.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크게 쓰는 사람은 그렇지.
그럼 굉장히 커지는 거죠. 예, 굉장히 커지는 거죠.
그러면 평수가 더
엄청 크지, 그럼.
늘어나는 거죠, 따지면.
늘어난 거잖아요.
네.
예,
일곱 평이 냈는데 아홉 평 정도가 되는.
그렇죠.
저 끝에까지 이거 다 이걸로 이제 하면, 오, 지금 그러니까 그 좋은 것도 있고 안 좋은 것도 있을 수 있겠는데.
네. 네.
하지만 이런 이제 좀 운치는 없어지잖아요.
네.
이렇게 위에서 뭐.
그렇죠. 그러니까 아파트에서 누리지 못하는 이런 입체감들 있잖아요.
예, 예.
그걸 위해서 이런 이제 오픈 천장이나 이런 것들을 하는 거거든요.
음.
코너창.
어? 아, 여기서 나가는구나. 아, 까, 아, 우리가 밖에서 볼 때는 테라스 있는 걸 봤는데
음,
네.
예.
오면서 까먹었어요.
<laughs>
야, 이 참. 무조건 있어야겠구나, 얘네들이.
예, 아마 다- 거의 다 원하실 거예요.
담배 피는 사람 좋겠네요. <laughs> 이사님처럼.
<laughs> 아, 저를 집어요.
아, 저는, 저는 끊었습니다. 어. 오, 뒤에 집은 저렇게 하면 금액이 많이 올라가겠네요. 천구백 달러 이렇게 했는데,
음,
그래서 저거 외부 한번 좀 더 들어가죠. 아무래도 저렇게 시공하면.
파벽돌, 예, 파벽시공.
꼭 원하면은, 예.
음, 여기도 가능해요?
어, 그럼요. 다 가능하죠.
그럼 외,
그래요?
예.
외부에, 예, 예. 원하면은
큰 차이 안 나요.
와, 우리 시청자분들 좋아하시겠네.
많이 나지 않습니다.
별게 별게 다 물어보시니까. <laughs> 저는 전원주택이나 무슨 이렇게 별장 느낌은 이런 게 더 느낌이, 예.
음. 그래요. 피디님처럼 선호하는 분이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이건 개인, 어디까지 개인적인 취향인 거예요?
음, 아니요.
아니, 예, 그건 다양한, 다양한 성향이니까.
벽돌이 많이 좋아하시고 일반적으로 좋아하시고요.
예.
아, 그래요?
벽돌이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나잖아요.
어.
오래돼도 그냥 그 느낌이 그대로인 그런 장점이 있죠.
그렇지. 예. 그래서 구벽돌
아유,
저 개인적으로 저도 선호합니다.
시공하는.
그래요?
음.
네.
자, 십여 분 정도 가면은 자, 현장이 나온다고. 자, 가보겠습니다. 오, 오씨. 와, 씨. 대박이네. 오. 와. 다 내려다 보인다.
여기 계곡이 여가 죽여.
예.
이쪽으로 계곡
일단 계곡 촬영할 거거든.
죽여요?
아주 죽여.
아주 죽여. 야.
이 밑에 바로 여가 펜션이잖아.
펜션이요?
예, 이 밑에가. 그 여가 또 계곡에 이 펜션이 왜 잘 되냐면 앞에 계곡 있어갖고 잘 돼.
야, 여기 기막히네요.
제가요, 양평에도 오래 있었는데 홍천, 양평, 가평은 다 좋은 데도 많이 있지만 장엄함, 웅장함의 파노라마 이런 view가 저는 여기 이상 거의 없다고 봐요.
어. 어. 제가 지금 좀 전에 그 생각 들었어요. 아까 차 안에 있을 때 와 대박이네 소리 했는데, 와, 이 좀 어, 뭔가 이게 다른데요, 이게 느낌이.
예.
지금 저기가 산이 용문산 아닌가요?
용문산 자락인데 백운봉인데요.
요, 아, 백운봉.
용문산 자락이 이게 피디님도 뭐 전국에 다 봤지만 파노라마의 장엄함, 웅장함의 view가 이렇게 나오는 것은 저도 처음이거든요.
자락에. 와. 어.
저도 수십 년 이렇게 보면서 지금 피디님 어때요?
어.
이렇게 보-, 봤을 때 풍광이.
그냥 한마디만 할게, 한마디로 죽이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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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거의 풍광의 진짜 끝판왕이라고 해야 되나? 이런 풍광은 쉽지 않거든. 진짜 없어요. 장엄함의 파노라마 view가 그냥 풍광 자체가 한눈에 들어오거든요.
장엄한만 지금 몇 번 얘기하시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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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함께 가볼까?
용문산이 천백오십칠 미터인데 이 너머 뭐 그 자연 휴양림도 있고 이 주변에는 관광 벨트예요.
아,
우리가 용문 시내에서 들어왔잖아요.
예.
용문역이 우리는 팔 분이면 가거든요. 승용차로. 시내가.
음,
근데 여기서 우측으로 들어오는 길이 양쪽에 있는데 요 우측으로 가면은 용문산 메인 골목에 맛집들이 또 많이 있잖아요.
예.
그리고 우측에 중원 계곡이 있지.
아,
그리고 여기 밑에요.
예.
오시다시피 지금 피디님 못 봤는데 경기도 미래교육원에서 영어 마을을 운영하는데 안산 파주인데 양평이 여기 있어요.
아,
바로 옆에.
예. 영어 마을.
예.
알겠습니다. 야, 이거 땅 봐야 되는데, 저기, 저기. 아, 진짜.
<laughs> 지금 지금 손님 오셔갖고 아 지금 이상하게 피디님하고 오늘 겹쳤는데 아 쏘리하고 지금 저서 차 한잔 먹고 관심이 엄청 있으시네.
이게 좀 다르네요, view가. 아, 손님이요? 어.
나가 보시는.
진짜 손님인지 아닌지 좀 확인을 한번.
아이 제가 그걸 아유 아니 차 아니 아니 피디님 왜 그래요?
아니, 그냥,
아니
아니, 이게 일부러 어그로성으로 저는 일부러 짜고 치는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할 수, 혹시.
아니 저희가 연출하면 안 되죠. 아이 절대 그러면 안 되죠. 이 사장님이 어, 사장님 잠깐만요.
신랑 저렇게 저도
예.
우리 사장님이 오늘 거기 화전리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거기서 같이 시간 있어 보시는데 이거 지금 답 사오신 거예요.
예. 예.
<laughs> 아니 우리 그 가보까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기 좀 촬영 왔는데요.
아, 예.
복대비님.
가볼갑니다. 유튜브 채널.
예.
<laughs>
여기 땅 보러 오신 거예요?
네.
아, 진짜 손님이네요.
아이 그러면요 그걸 아유
예, 그렇죠. 예.
어, 얼굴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유튜브에 나가도 괜찮은 거예요?
뭐 상관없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럼요.
예.
아이 그러면요.
아, 예, 아이고.
아침 여덟 시부터 움직였어요. 그 여- 그 거기 어제 처음 본 데가
하남시에서 어 그 고성리
예.
고성리.
원래 전에 나갔던 유튜브를 보신 거예요.
아, 예전에 올,
예, 고성리가
예, 예전에 올린 거.
올렸었던.
예.
고성리가 이제 많이 정리됐잖아요.
그렇죠.
네.
회사 보이면 하나 있는 거 그거 초입에 있는 거 컨테이너 박스인데 그거 보시고 시간 되신다고 그래서 화전에서 촬영하는데 기다렸다가 이거 보려고 오신 거예요.
어. 아, 아이고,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요?
사모님이 가보까 팬이세요.
예.
그래서 그래서 완 두 개 나온 거를 다 보신
아, 안부 좀 전해주시겠네요.
예, 다 보신 거예요.
거예요.
음, 근데 여기가 훨씬 더 좋은데.
예.
어우, view가 좋네. 진짜 좋네.
그러니까 좀 저 표정이 어우가 딱 나오잖아, 그냥.
예. 네.
어.
<laughs> 조금 지대가 높아서 그렇지 진짜 좋네, 진짜.
예. 그러니까 저도 얘기를 할 건 뭐냐면, 근데 두 마리 토끼는 못 잡아요.
예.
올라올 땐 좀 올라오긴 해요.
예.
예. 경사가.
예.
근데 아, 씨, 아까 차 안에 솔직히 아, 너무 높네. 올라가.
아, 이제 이 정도 보면 이 정도 뭐 어떻게 나와?
근데 막 내리니까 그게 싹 없어져 버려요.
그렇죠. 예. 피디님 말씀이랑 똑같아.
예.
어? 두 마리 토끼를 못 잡는다는 게.
예.
예.
하나는 버려야지.
예.
지금은 무슨 세컨하우스 하실 거예요?
아니,
아니요, 그리고 강아지 때문에 이쪽에, 예, 예.
강화 멍멍이요?
이사 오려고 지금.
아, 이사요? 하남에서 이쪽으로 왔, 어.
예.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이건 진짜 나쁘, 아, 좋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게 계획관리 지역이에요.
아니, 내가 막 상남자가 된다 해야 되나? 여기서 보니까 다른 데 높은 데 가서 볼 때, 아, 그냥 와, view 좋네 이거였는데, 여기서는 왠지 내가 막 좀 높은 사람 된 것 같은?
그런 거 느끼셨어요? 못 느끼셨어요?
아, 느꼈어요, 느꼈어요.
그죠?
네, 지금도 보면서
똑같죠? 어.
어.
진짜 감탄하고 있어요.
이, 이거
감탄하고 있어.
어.
보면은 손님한테
단점도 찾아야 되는데, 단점. 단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니 찾아보세요 편하게.
단점은 그 도- 저 아까 오르막길 그거 하나 같아요.
아, 오르막길.
예, 그거 하나 하나지 다른 건 진짜 다 좋아요.
혹시 그러면요, 몇 평 정도로 이렇게 하실 계획입니까?
저희 한 백오십 평 정도 그 정도 진짜.
어.
강아지를 두 명을, 아, 두 명이라
예,
<laughs>
<laughs> 두 마리, 두 마리.
둘이에요, 강아지.
그러면 펜스 치고 안에서 뛰어놀 수 있게끔.
예, 예, 예.
아, 그럼 여기 평당 얼마씩인지 다 아시겠네요?
네, 알고 왔어요.
여 와서 이제 여 와서 들은 거죠.
얼마예요?
시세보다는 좀 싸요. 백팔만 원이 평당이요.
여기 말씀하시는 거 여기 말씀하시는 거 다른 거 아닌가요?
아, 백팔만 원 저도 알고 왔어요.
아니, 아유, 아유, 복티비디 무슨 얘기하면, 아유, 아유, 왜
백팔만 원.
아니, 자꾸 막 확실히 따지야 돼.
그래.
예.
아유, 이게 계획관리 지역이거든요. 근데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나오잖아요.
아, 여기. 예.
그래서 세컨하우스 개념 하는 사람은 팔십 평 하셔도 돼요. 그러면 예, 예.
아, 팔십 평도 되고.
예, 도로지분, 도로지분도 많지 않아. 십삼 퍼센트 미만이에요. 다른 데보다 도로지분도 약하고 계획관리 지역이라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퍼센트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일 작은 게 팔십 평인가요?
평인데 예, 팔십 평부터 가능합니다.
가능하고.
예, 무조건 됩니다.
예,
예, 그럼 평수는 맞춰서 우리가 분할해드리면 되거든요.
예.
음, 저 밑에가 제일 아래인 거예요?
예.
지금 한 단, 두 단, 그리고 세 단.
예, 예. 요 세 단이죠. 예, 예. 팔십 평 곱하기 예, 백팔, 팔천육백사십이요.
어, 어.
건축은 뭐 본인이 또 이렇게 지인이서 하시는 분은 자유를 편안하게 해드리니까 꼭 우리한테 건축을 안 하셔도 땅만 사시고, 여기는 또 좋아하는 분이 뭐냐면 캠핑 하시는 분들 카라반 정박, 정박형, 어, 내가 평수는 팔십 평인데 정박형 카라반을 쓰다 후에 집을 질러오는 분들 계셔요.
아, 음, 음, 음.
그런 분도 그냥 편안하게. 이게 이렇게 올라오는 도로잖아요.
아, 우리가 올라 차 타고 올라온 도로고.
요렇게요. 예, 올라오는 도로잖아요.
그럼 전 이게 필지가 그러면 몇 개입니까?
열세 개인데 여기 일 번 같은 경우는 요거 팔십 평 줄 수 있는데 요거 지금 청약금이 돌아왔고 요건 정식 계약했고 저거는 저 송파 사는 이제 정육점 하는 젊은 사장님 코너 저쪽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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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거도 청약금 들어왔고.
열세 개. 아, 저 밑에요. 어. 네, 저기도 좋은데요. 왜냐면 저 밑에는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제일 앞에는 그냥 뻥 뚫린 거잖아. 저 앞에서는.
그렇죠.
일단 뭐 백문이 불여일견이에요.
<laughs>
궁금하신 분 여기 오셔서 직접 눈으로 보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또 끝으로 아까 말씀하셨던 그 양원사 저쪽 그 상원사 상원사 계곡 그건 한번 좀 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 상원, 예, 계곡 거기. 예. 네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와, 내려가는 길은 와, 여기 고로쇠 물 빼는구나 지금.
예. 예, 예.
와, 이때만 좀 할 수 있는 거.
예, 예.
예.
맞습니다.
와, 물 많이 찼네.
예. 이 계곡이요.
예.
선생님, 저 위에까지 끝까지 연결됐거든요. 이게 상원 계곡이에요. 예, 상원사 올라가는 계곡인데 계속 계곡이 연결돼 있어요.
오, 야, 저쪽이.
저. 나도 내려갈까?
오!
어, 조심해요, 거기.
깨끗하게 보려고. 와.
이 봄이 오는 잘 봤습니다. 예.
예, 예. 아유, 수고하셨어요. 예.
아니 말만 진짜 뭐 저쪽에 계곡이 계곡이 저쪽에 있네.
예.
뭐 계곡 있어도 어떤 계곡인지 또 봐야.
그렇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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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이구, 어이구.
아, 예, 예.
오늘 너무 덕분에 좋은 그림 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아, 오늘 너무 수고하셨습니다.
신명나게 오늘 예.
예, 예.
구경 잘하고 갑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